휴가철 해변 캠핑 필수 가성비 웨건 Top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쯔의 접이식 대용량 접이식 왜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캠핑 트롤리로 사용할 수 있어요. 스테인레스 스틸 튜브, 600D 폴리에스테르, PVC 바퀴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용적이에요. 쇼핑, 도구 보관, 야외 활동, 캠핑, 정원, 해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4개의 바퀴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퀄리티가 좋다고 칭찬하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고 해요. 조립이 필요 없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하다는 점도 장점이에요. 하지만 손잡이 부분이 조금 불안하다는 의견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튼튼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딱이에요. 이렇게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 만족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퀴 탑재 접이식 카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카트는 캠핑, 해변 여행, 바비큐의 안성맞춤이에요. 대용량으로 필수품을 모두 수용할 수 있고 다기능적으로 트롤리, 의자, 테이블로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휴대하기 쉬우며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야외 후면 개방 접이식 핸드카트로 600D 옥스포드 원단과 스프레이 페인트 스틸 튜브로 제작되었고 적재 용량은 약 250kg이에요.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캠핑 트롤리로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바퀴 탑재 접이식 카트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래용 대형 탱크바퀴 비치 왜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대용량으로 정원 야외 피크닉이나 쇼핑에도 활용할 수 있는 접이식 카트예요. 500파운드의 무게를 버틸 수 있는데 튼튼한 스테인레스 스틸 튜브와 PVC 바퀴로 만들어져 있어요. 캠핑, 정원 작업, 비치에서의 피크닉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대형 탱크 바퀴로 모래나 흙길에서도 편안한 이동이 가능하고 접이식으로 수납이 간편해요. 이런 다재다능한 모래용 대형 탱크바퀴 비치 웨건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